네.
아, 잘해봅시다 우리.
네, 아, 목소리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또 걸겠네.
어, 사랑해요. 오케이, 가봅시다.
저희 정말 열심히 할게요.
잘해야 돼요.
이, 왼, 왼쪽 이 층 먹을게요 일단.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예.
트레 있어, 트레 있어, 트레 있어.
트레 역경 없다.
햄찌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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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찌컷.
야, 레킹볼 포커스, 레킹볼 포커싱.
야, 겐지 피해, 겐지 피해.
레킹볼 나이스.
여기 호그.
트래필.
우리 자요.
트레 도망간다.
야, 여기 호그, 호그.
쟤 누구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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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방패 드는 애, 방패 드는 애 필.
아!
브리필 브리필.
봉봉이 트레, 봉봉이 트레.
트레이서 트레이서 들어왔어요. 거점에 트레이서.
겐지도 필, 겐지도 필. 겐지 힐 찼다, 겐지 힐 찼다.
거점, 거점.
거점 갈게요. 아나컷 아나컷.
겐지 필, 겐지 필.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호그 죽었어요 지금. 호그랑 브리기트 좀 잡아주셔야 돼요.
아.
호그 궁. 아니면 뒤로 뺐다가 한 번 다시 가죠.
어, 이거 힘싸움 이긴 것 같았는데 왜 졌지?
아, 안 되네, 이거. 저기 아까 그 새끼네, 처치. 트레이스 한 새끼. 좀 하더라.
음.
튕겨내기 빠짐.
트레이서 사운드 트레이서 사운드.
아, 튕겨내기래. 갈고리.
어디서 봤었지? 쟤? 리장타운가?
아까 그거, 리장타워. 저 트레 좀 해.
아, 좀 새끼 좀 하.
갈고리 빠짐.
야, 여기 왼쪽에 아나 있거든요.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레킹볼, 레킹볼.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나 키워줘.
아, 나 부착당했어.
쟤는 어쩔 수 없어.
아이고.
살려봐. 브리기트 살릴 수 있어?
우리 메르시가 없다.
라인데? 아, 메르시 아니야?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컷.
뽕 돌렸나, 우리?
트레이서 컷 했어요.
네, 저 또 컷이요.
아,
이거 우리 다 죽었네.
음.
보고 지지겠는데?
어 호그 호그 두루치기 당해요. 아이고.
또 돌아, 궁이?
야, 호그, 호그.
아, 호가비. 아나 컷.
나이스. 겐지궁 겐지궁.
겐지 필, 겐지 필.
아, 폭탄 뭐야.
트레이서 뒤에 도는 소리 들려요.
아, 트레이스인데 뭐 좀 빼도 되나?
아, 나
나 솜브라 할게.
윈스턴 아닌가?
레킹볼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나름 겐지 견제 잘해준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호그 있어서 윈스턴 조금
견제, 겐지는 내가 잘 잡아주는데.
트래킹, 트래킹.
아, 산다. 아.
야, 여기 아나 있어. 오른쪽 봐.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오른쪽.
봤어요.
아, 나 미안하다. 폭, 폭대 제대로 활약 못했다.
아, 드디어 뺐나? 레킹볼, 레킹볼.
킹볼 어딨어요?
레킹볼, 레킹볼, 공중, 공중 레킹볼, 공중 레킹볼.
레킹볼, 레킹, 레킹볼 이 층. 위에, 위에.
가운데 공중, 가운데 공중 레킹볼.
예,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우리 먹었다.
트레이서 오른쪽.
좀만 더 힘내봅시다.
트레이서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트래킹, 트레야, 트래킹 했는데 왜 이렇게 아프냐, 저.
정면 겐지, 정면 겐지.
우리 싹 좀 빼보자.
브리기테 궁 썼어요. 우리 우리.
아나해킹.
아, 겐지 나만 보네, 씨발.
아하.
야, 어떡하냐.
아, 안 되겠는데, 이거?
우리 조합을 한번 바꿔보자.
아,
조합을 한번 바꿔봐야지.
어, 조합을 한번 바꿔보자.
네.
조합이 안 좋았어, 이거.
트레가 좀 잘해, 쟤. 아까부터.
삼삼할래요.
삼삼 할까요?
존나 깔짝거려.
삼삼이요?
삼삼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라인, 디바, 자리야 놓고 힐러는 브리기테,
삼삼하네.
뭐만 하면 삼삼하지, 미친 새끼들이.
아나, 수비
삼삼오오인가요, 그게?
<coughs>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딜러 하나 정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삼삼오오 가볼까요?
탱커 셋 딜러 둘 딜러 하나 하죠, 그러면.
삼삼오오 가봅시다, 우리.
저 디바를 못하는데 제가.
그럼 제가 디바 할게요.
자리야 아니면 자리야 아니면 라인.
아, 왜, 왜 디바를 하려고 하세요? 왜?
아, 그래요?
고정관념이에요. 우리가 리건가요?
자리야 할게요, 자리야.
잘하는 거 하면 돼요.
누가, 근데 누가 하자는 거야?
레온?
띠방년이?
위도 떴다, 위도 떴다.
겐지한대, 겐지한대. 야, 야, 뭐, 씨발, 삼,
야, 야, 야.
아, 힐러 둘이구나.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져버렸네.
뒤에 뒤에
야.
야, 겐지. 뭐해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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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브리기테, 짤.
그,
호필, 짤.
어, 조현아 뭐야? 조현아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일단 오른, 오른쪽, 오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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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잡았어, 잡았어.
조현아 너 웬일이야 이거 뭐야 이거 또.
아나 짤. 야, 먹어, 이거, 제발.
오케이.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아, 겐지도 필. 위도 겐지 필.
저 개인 구십이에요, 구십.
겐지 잡았.
나이스, 나이스. 야, 빨리 뺏었다, 이거.
도현아 나이스 했어.
야, 호그 죽여, 저거. 야, 위도, 위도.
게이지 구십오 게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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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힐 좀 줘.
궁 있어요 궁.
아, 좆됐다. 아, 발꼬리가 걸리네.
아,
잡아 잡아.
와, 이거 한조공 써줬어야 되는데, 내가.
아이고 왜 위로 왔어. 아이고.
호그 heal ban, 호그 heal ban. Nice, nice.
아이고 위에다 묶였네 이게.
호그,
내가 쫓아갈
내공 아끼고
킹고리 킹고리 킹고리
수가 없어.
잘 됐다, 그래도.
킹고리.
이거 뭐 한조공 아낀 거라고 봐야 돼?
킹돌이 피 많다.
응.
어 한조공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위에 한조.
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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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왼쪽 방에 호그, 왼쪽 방에 호그.
야, 브리기테 개피야.
아 내가 좀 안 좋은 자리에 있나?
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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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워줘.
한조공 때문에 짜, 그, 나눠졌어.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궁.
나이스 샷.
나이스.
아 한조가 동영이었구나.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한 대만 쳐라.
브리컷 브리컷 브리컷.
브리기테 힐 줘라.
쫓아냈어 쫓아냈어. 딜, 딜러들 쫓아냈어.
야, 궁, 야, 궁, 궁, 야, 궁 잘랐어? 맥크리.
한조 여기 한조 여기 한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 뒤로.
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야, 호그를 몇 명 쫓아가냐, 씨발. <laughs>
어 자리야.
자리야궁 있어, 자리야궁 있어. 자리야궁으로 막자. 자리야궁이 디바궁 쓰자. 나 한번 아낄게.
나 나 궁 썼는데?
써서? 오케이.
궁 쓸게요 궁 쓸게요. 잡아요.
나 잔다 나 잔다. 와.
한조 짤.
나이스.
나이스.
안 되지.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우리
나 평균 에너지 칠십사네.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어.
얘들이 나만.
진짜 멋있다.
아이고 좋다 좋다 좋다.
아까랑
저희
잘해보자 더.
분위기 비슷하거든?
한조 어때요? 저희 한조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 좋죠.
아 나 아니 나 한조가 도현인 줄 알았는데 동영이었네.
아 good. 그러면 저희 팀 한조 칭찬 한번 해주세요.
반응을 못해요. 체금당해갖고.
<laughs>
끝나고 칭찬 한번 해주세요. 그거 리더십이다 뭐.
칭찬.
레킹볼도 족밥이다. 레킹볼도 한조한테는 안 되네.
아 진짜.
한조가 워낙 사기잖아.
아 여기 레킹볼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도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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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에, 라인 브레이크
얘들 브리기테 또 있어.
파라 있다, 파라.
파라도 있네.
팔아 팔아.
파라 한
애들 거점
얘, 얘 들어갔다 다 들어갔다 얘들 다 들어갔다.
대, 파라 한 대, 파라 필. 갈고리 빠짐.
야, 라인, 라인.
안 왔자, 안 왔자, 안 왔자, 안 왔자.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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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도망갔다.
브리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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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히트 필, 브리히트 필.
파라 어딨어? 파라 어딨어?
오른쪽 방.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
브리기테 일 주세요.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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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진짜 필, 진짜 필, 진짜 필.
라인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브리히트, 브리히트.
로드호그 컷.
브리히트 짤.
우리 개피. 우리 컷. 아, 컷.
파라
파라 진짜 딱 필.
아,
어디 있는데?
아나도 필, 아나도 필.
야, 이거 라인 봐봐.
아, 야, 야, 내, 아, 내가 죽일 거였는데. 야, 이거.
겐지 겐지.
야, 내 킬 뺏어가면 어떡하냐, 진짜.
파라 겐지.
겐지 필. 개새끼 어디서 자꾸 지랄하는 거야.
파라 오른쪽에서 계속 깔짝대. 보기 안 좋아.
야, 집결 먹어라, 이거. 선집결.
아, 선직결 했으면 어떡해.
야, 우리 레킹볼 뭐해?
아, 나, 아, 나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야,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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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전에 파라필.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아나도 필, 아나도 필, 아나도 필. 나 지금 자고 있어서 아무것도 못해.
이거 공 깔자, 그냥. 공 깔고, 어? 공 안 써도 되나?
야, 라인 잡자. 라인 도망갔다.
어, 공 안 써도 되나?
야, 아나 지켜줘, 아나 지켜줘, 아나 지켜줘. 아나 피 좀 줘, 아나 피 좀 줘.
아나 어딨어?
아나 뒤지겠다, 씨발.
아, 아, 아나 어딨어? 아나 어딨어?
그, 어이씨.
위에 파라 위에 파라.
파라 놀게 냅둬, 저렇게, 그냥.
라인이랑 와요, 라인이랑 와요. 얘네들 와요.
브리기테 피해.
브리테부터 줄게, 브리테, 브리테. 파라 짤.
야, 아나 보호해, 아나 보호해, 아나 보호하자, 우리.
나이스 파라 잡았다.
우리 아나를 지켜주세요.
얘, 얘, 따먹어, 따먹어, 따먹어. 세 명밖에 없어.
찍어, 찍어. 라인, 라인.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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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오케이, 나이스, 도현이.
라인 반피.
응, 안 죽어.
아무도 오지 마!
응, 안 죽어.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떴다, 리퍼 떴다, 리퍼 떴다.
야, 나 죽였다.
야, 리퍼가 안 죽어. 원콤, 원콤이 안 돼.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이거 뭐야.
야, 다음, 야, 우리 궁 많으니까, 야, 궁 많으니까 다음 턴 가면
도망갈게요.
한번 주자.
돼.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가요 다음 턴. 이거 생존하고 생존하고 다음 턴 가요.
와, 리퍼가 시프트 원콤이 안 난다고?
오케이 오케이. 생존하고 다음 턴 가요.
야, 자탄 똥한조 해도 돼.
강한 새끼네. 쟤네, 쟤네 라인궁 뺐어, 내가.
케어가 되네.
똥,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Yes.
우리 이겨 있어, 지금. 좀만 잘하자.
아 저희 저희 라인 공도 있으니까.
호그.
음, 내가 잘,
갈고리 빠짐. 호그 갈고리 빠짐.
내가 뒤, 뒷궁 넣을까? 이거? 어, 어글 끌어봐.
어디로 갈 거예요 어디로?
아, 리퍼가 있네.
야, 어디로 갈 거야?
정면 가자, 이거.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파라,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좋았어.
이머리.
야, 그 로드, 어디 갔어?
일로와 가, 새끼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디바 하고 계세요, 디바.
이겼다.
안
나이스.
밀쳐낼 준비, 밀쳐낼 준비, 밀쳐낼 준비, 밀쳐낼 준비, 밀쳐낼 준비.
되지. 트레야. 또 트레 나왔네. 트레 한 대, 트레 화상 한 대.
안 돼.
나이스.
우후. 수고요.
뒷심이 약해, 뒷심이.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요.
집중력이 저,
칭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트레, 저희 한조.
저도, 저, 저 해주세요, 라인. 감사합니다.
네, 다른 사람들 해주면 고마워. 저희 삼 규 칭찬. 와, 역시 한조 good.
와.
칭찬 부탁드려요. 저희도 칭찬 박아드릴게요.
잘하긴 했어.
디플레이, 바, 칭찬 들어가는 거 보이죠? 칭찬 들어가는 거 보이죠? 칭찬해주세요. 칭찬해주세요.
너무 완벽한 콜라보레이션이었어. 서로의 마음을 읽었다고 해야 되나?
칭찬 한번 해주세요. 칭찬, 칭찬, 칭찬 들어간 거 봤죠?